안녕하세요. 보아스이비인후과 먹골의원 이비인후과 전문의 박상현입니다. 오늘은 급성 저음역 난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신체 중에서 귀는 청각, 즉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귀에 문제가 생긴다면 이상 증상을 자각함과 동시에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데요. 평소와 다르게 귀가 울려서 들린다거나 소리가 나는 느낌이 있다면 신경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급성 저음역 난청 역시 이명소리가 들리는 등 귀 이상 자극이 나타나는 증상을 보입니다. 질병 이름이 생소한 분들도 계실 텐데요. 급성 저음역 난청이란 무엇이고 메니에르 병과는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진단적 정의와 검사 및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주파에 국한되거나 집중되어 발생되는 청각 이상 증상을 두고 급성 저음역 난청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Acute Low Tone Hearing Loss라고 하는데요. 급성 저주파 감각신경성 난청으로도 불리는 이 질환은 특발성 돌발성 난청의 아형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난청의 종류도 여러 갈래가 있으며 개인마다 느끼는 정도와 형태 또한 다양합니다. 일반적인 난청은 잘 들리지 않는 증상이 나타나는 반면에 급성 저음역 난청 환자의 경우 들리지 않는 증상보다는 이충만감, 이명 등의 청각 이상 증상이 더 많이 나타나는 병입니다. 급성 저음역 난청의 경우 저주파수의 청력 변동이 먼저 나타나게 되는데요. 회전성 어지러움은 거의 동반하지 않는 것을 특징으로 꼽을 수 있는데 그렇기에 메니에르 병의 초기 발현으로도 여겨지기도 합니다. 귀 이상 증세 또한 평상시 일상생활을 하면서 어지럼증, 두통을 많이 호소하신 분들이라면 메니에르 병에 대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귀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만큼 이러한 증상에 해당되는 분들께서는 가까운 시일 내에 기관에 내원하셔서 현재 상황과 증상에 대해서 자세한 진단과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급성 저음역 난청의 진단은 우리나라의 경우 125Hz, 250Hz, 500Hz의 평균 청력이 30dB 이상 떨어져 있는 경우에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지럼증이 동반되지 않아야 합니다. 급성 저음역 난청의 질병 진행 정도를 알아보고 예측하기 위한 검사 방법은 순음 청력 검사, 전기 와우도 검사, 정전 유발 근전이 검사, 양온교대 안진검사 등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개인의 현재 증상과 질환의 진행 정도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급성 저음역 난청의 진행 방향에 대해 살펴보면 내림프 수종으로 인한 압력 증가가 와우에서 전정으로 전해지고 이에 따른 연이은 손상이 반고리관으로 파급되는 양상을 보이는데요. 후에는 메니에르 병으로 발전하여 어지럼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증상이 어느 정도 진행된 후라면 양온교대 안진검사를 통해 반고리관의 기능 저하가 된 부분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급성 저음역 난청의 치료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로 고용량의 경구 스테로이드와 이뇨제의 복합요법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논문에 따르면 약 80% 이상이 이러한 치료로 청력이 호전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단 스테로이드제에 부작용이 있는 분들이거나 당뇨가 있는 분들은 고실내 스테로이드 주사요법이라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식이요법, 식단 조절 또한 치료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물을 많이 섭취하고 야채 위주의 건강한 식단을 섭취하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소금, 설탕과 같은 조미료, 단 것, 짠 것, 매운 것, 인공용질 등이 들어간 음식은 피하고 칼륨이 많이 들어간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급성 저음역 난청은 앞서 말씀드린 약물요법과 식이요법을 적절하게 병행하여 꾸준히 관리하게 하면 효과를 보이고 있는데요. 40% 정도는 15년 이상이 지나도 정상 청력으로 유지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만 한 번 발병 후 치료를 받는다고 하여 재발 가능성을 완전히 차단할 수 없는 만큼 지속적인 추적 관리와 그에 따른 적절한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급성 저음역 난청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비슷한 증상을 느끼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면밀한 검사를 통해 진단을 받으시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보아스이비인후과 먹골의원 이비인후과 전문의 박상현이었습니다.